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엄선된 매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댐, 네, 앞에 강전망이죠. 오늘 저희가 도착한 곳은 충주 앞에는 탄금호고요. 밑에 탄금호에는 네, 낚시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옆에 조정 경기장도 있습니다. 세계 무술공원도 있고요. 도로에서 내려가시면은 이 차선 도로고요. 그 밑에서 다양한 낚시를 즐길 수 있으십니다. 네, 본 주택은 이렇게 네, 주차장이 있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더운 날씨에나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으로 보시면 서쪽 정비 지금 잘 돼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일자로 다 잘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앙탄면 뭐 행정복지센터 딱 십 분 걸리고요. 충주 시내까지 이십 분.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계단이 많죠? 그만큼 전망이 좋다라는 겁니다. 지금 테라스 잘 돼 있고요. 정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앞에 부동수전도 하나 빠져 있고요. 앞에 전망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망 멋있죠? 앞에 보이는 산은 장미산입니다. 장미산. 강전망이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앞에 잔디, 잔디 보여드릴게요. 잔디를 지금 심어놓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정원 조경이 이 정도면 잘 돼 있는 거예요. 옆에 토사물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옹벽으로 잘 마무리 해놨습니다. 요 밑에 텃밭 공간도 있고요. 텃밭 공간은 필요시에 더, 더 면적을 더 늘리셔서 사용해도 됩니다. 지금 뒤에 옹벽 잘 돼 있죠. 네. 혹시 모를 토사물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벽도 색깔이 아주 이쁘죠? 아주 이쁩니다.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엘피지 사용 중이고요.
뒷마당. 전체적으로 주택 외부 보여드릴게요. 깔끔합니다. 새 집입니다. 새 집. 사람이 살지 않는 새 집입니다. 테라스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에 올라오니 풍경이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보시, 감상, 감상하시죠? 아주 멋있죠? 테라스 지금 짱짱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 지금 새 집입니다. 새 집. 앞면, 주택 앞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창이 아주 많죠. 지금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깔끔합니다. 여기는 지금 새 집이라 그냥 뭘 덮어놓은 겁니다. 덮어놓은 거. 지금 안에는 다 원상 새 겁니다. 새 거. 새 거고요. 안에 들어가시면 신발장, 네, 벽면은 네, 나무로 잘 해놓으셨어요. 바닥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아, 이 집은 좀 제대로 왔는데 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아, 벽면이 다르네요. 벽면이. 타일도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보세요. 야, 타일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여기는 주방, 식탁 놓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냉장고도 놓으면 되고요. 공간이 참 넓습니다. 천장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창문으로 전경, 전경 멋있습니다. 뺑 둘러서 창이 아주 많죠. 창이 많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건물 가격이 올라갑니다. 창이 아주 비싸요. 여기는 주방, 주방 일자 주방인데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면 위아래 지금 무광으로 해놓으셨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왼쪽, 주방 왼쪽 공간. 자, 네. 아까 밖에 기름, 그 가스통 보셨죠? 네, 가스보일러, 그리고 세탁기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입구 들어오자마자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위에 천장 보여드리고요. 앞에 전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시원합니다.
지금 바닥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거실 맞은편으로 화장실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왼쪽으로 방. 네, 여기는 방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제가 끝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방 끝에 섰습니다. 제가 앞에 전망 한번 보여드리고요. 전망은 뭐 두 번 뭐, 뭐 두 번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전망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 이 방은 작은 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나와서 왼쪽에 계단 밑에 보관 창고용 창고입니다. 창고. 이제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이 층도 인테리어는 일 층이랑 비슷하게 해놓으셨습니다. 아니, 똑같네요. 똑같은데, 야, 이 층은 일 층을 그대로 올려놨습니다. 야, 이렇게 넓을 수가 있습니까? 제가 죄송하지만 앞에 전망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멋있죠? 이런 전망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왼쪽, 왼쪽 방 보여드릴게요. 왼쪽 방. 아, 방 큽니다. 창문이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햇살 가득합니다. 햇살, 햇살 가득하고요. 방 크기 괜찮습니다. 방 크기. 방 안에 이 공간, 앞에 이런 공간은 옷장 같은 공간, 예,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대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방 앞에 예, 화장실. 여기는 아, 타일이 무늬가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밑에서는 분명히 화이트였는데 무늬가 들어가 있네요. 아, 멋있습니다. 방 나와서 오른쪽에 또 화장실. 아, 여기 화장실 엄청 크네요. 엄청 큽니다. 밑에보다 엄청 크고요. 그 다음에 바로 왼쪽에 방. 어, 왼쪽 방은 아까 밑에서 저희가 일 층에서 소개시켰던 대로 그 방이랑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작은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계단이 하나 더 있죠. 여기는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삼 층. 자, 놀라지 마십시오. 짜잔. 우리 집 다락방에서는 별을 마음껏 볼 수 있어요. 하늘 멋있죠? 앞에 전망도 보여드리고요. 음, 아주 깔끔합니다. 이런 공간이 숨어 있었네요. 아이들 놀기에 최적의 공간이네요. 천장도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제가 백칠십오인데 저 그냥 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삼 층에 다락방 공간, 하늘을 볼 수 있는 창이 뚫려 있습니다. 비 올 때도 아주 멋있겠죠. 그리고 이 층, 일 층과 동일한 거실 하나, 그 다음에 안방, 안방에 팬트리 공간, 팬트리 공간 옆에 화장실, 그리고 이 층에 또 화장실 하나, 화장실 하나, 그 다음에 바로 왼쪽에 작은 방, 저 작은 방. 제가 이번에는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 층 마찬가지로 이 층과 동일한 거실, 그리고 오른쪽에 동일한 크기의 방 사이즈, 작은 방, 그리고 그 옆에 계단 옆에 창고, 중간에 화장실, 그리고 주방 앞에 식탁 놔두고 냉장고 놔두고 쓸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주방, 그리고 세탁실 및 다용도실. 저희가 현장에서 자세하게 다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들은 상세 보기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 저희가 상세 내용 다 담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시느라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은 전체 알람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